안녕하세요 여러분, 달려라 1등 부동산TV 신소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저희 매물은 영광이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곳으로 경상북도 문경시 흥덕동 소방서 바로 옆에 위치한 토지와 건축물입니다. 저희 토지의 지목은 잡종지이며 면적은 1747제곱미터 약 528평이고 연면적은 346.5제곱미터 약 243평입니다. 인근에는 농업기술센터와 문경시 파크 골프장이 있습니다. 영강교 다리를 건너면 호계면이고 다리 앞쪽으로는 흥덕동입니다. 저희 매물은 도시지역이며 생산 녹지지역으로 중로 폭 20에서 25m 주간선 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가축 사육 제한구역입니다. 현재 저희 매물은 공장과 창고로 사용 중입니다. 주 구조는 철파이프조 구조를 하고 있고 제2종 근린생활시설이며 높이는 5.2m이고 다른 또 하나의 건축물은 철판 주 구조를 하고 있으며 제1종 근린생활시설로 층고는 4.6m입니다. 차량으로 5분 거리 내에 신흥시장과 영광체육공원 북부터미널이 있습니다. 주변에는 호수남 초등학교와 문경중학교, 문창고등학교, 점촌공공도서관 등이 있습니다. 오늘 저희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 매물에 관심 있는 분께서는 연락주시면 성실히 응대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